두려움을 이기는 법. 두려움은 사실이 아니라 상상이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대부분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그림자와 같다. 빛을 켜면 사라진다. 지금 마음속 빛을 켜보십시오. 무지는 가장 깊은 어둠입니다. 탐욕과 분노는 겉으로 드러난 감정이지만 무지는 그 뿌리를 감춥니다. 무지는 모든 괴로움의 씨앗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괴로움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를 얻기 위해 수없는 생을 수행하셨고 그 지혜는 책에서가 아닌 삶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겪는 기쁨도 슬픔도 모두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삶은 어제의 마음이 만든 결과이며 내일의 삶은 오늘의 마음에서 만들어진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마음을 먼저 바꿔야 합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욕망을 비워야 자유가 찾아옵니다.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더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고 덜 가진 자신을 탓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사슬이다. 그 사슬을 끊기 전엔 어디로도 갈 수 없다. 당신이 찾는 자유는 채움이 아니라 비움에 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 또한 특별한 누군가만의 것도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있는 이 자리, 그것을 감사히 여기는 마음이 진짜 행복이다. 행복은 찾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입니다. 남을 보기 전에 나를 보라. 사람은 남의 허물은 크게 보면서 자신의 허물에는 눈을 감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먼지 낀 거울을 닦기 전엔 진짜 모습을 볼 수 없다. 남을 비난하기 전에 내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모든 변화는 거기서 시작됩니다.
분노는 불붙은 손에 던진 불덩이입니다. 누군가를 향한 분노는 결국 자신을 가장 먼저 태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품은 이는 뜨거운 석탄을 남에게 던지기 전 자신이 먼저 그 뜨거움을 쥐게 된다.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해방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을 먼저 이겨라. 사람들은 바깥의 적을 경계하지만 진짜 무서운 적은 내 안에 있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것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진짜 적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이긴 자가 전쟁에서 100번 승리한 자보다 위대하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지혜가 있다. 침묵은 어리석은 사람에겐 답답함이고 지혜로운 사람에겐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주 침묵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가르침은 말보다 존재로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고요 속에서 당신의 진실한 마음을 만나보십시오. 채우려 할수록 더 비어간다. 사람은 원하는 것을 얻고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욕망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만족시키려는 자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 행복은 채움이 아니라 멈춤에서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의 길은 당신의 길이 아니다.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고 자신을 깎아내리는 순간 우리는 고통을 자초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서로를 부러워하지 않는다. 그저 자신답게 핀다. 당신은 당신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찾는 것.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마음이 고요하면 평화롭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외부가 고요해도 내면이 혼란하면 평화는 없습니다. 평화는 조건이 아니라 태도에서 옵니다.
붙잡을수록 더 멀어진다. 사랑, 성공, 관계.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놓지 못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을 때 비로소 진짜 내 것이 되는 것을 알게 된다. 가장 큰 소유는 놓을 수 있는 힘에서 옵니다. 모든 고통은 갈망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끊임없이 원합니다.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더 오래된 것을 다시 갖고 싶어 합니다. 그 갈망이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라 하셨습니다. 놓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많이 아는 것보다 제대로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식을 많이 쌓는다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물 한 바가지를 마셔도 그 물의 성질을 아는 것이 지혜다. 지혜란 아는 것을 실천하는 힘입니다. 미래도 과거도 아닌 지금 이 순간이 전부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에 머물고 미래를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삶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만이 존재할 수 있는 진실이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하다. 세상의 적과 싸우는 사람은 용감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1000명의 적을 이긴 자보다 자기 자신을 이긴 자가 더 위대하다. 당신의 가장 큰 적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만이 진짜를 볼 수 있다. 세상은 소란스럽고 사람은 조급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람 없는 호수만이 달을 온전히 비춘다. 마음이 고요할 때 비로소 삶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자주 하는 생각이 결국 당신의 삶이 된다. 좋은 삶을 살고 싶은가요? 그럼 좋은 생각부터 하십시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은 씨앗과 같다. 무엇을 뿌리는가에 따라 삶 전체가 달라진다. 생각은 결국 당신이 됩니다. 말은 칼보다 깊이 박힌다. 부주의한 말은 마음을 찌릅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몸의 상처보다 오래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화살은 몸을 뚫지만 말은 마음을 꿰뚫는다. 말은 신중히 하십시오. 베푸는 자가 가장 많이 가진 자다. 우리는 주면 줄수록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는 자의 손은 비어있는 것 같지만 가장 충만하다. 행복은 받을 때가 아니라 줄 때 생깁니다. 자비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길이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일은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를 살리는 것이다. 자비는 당신의 고통을 가볍게 해줍니다. 진실된 친구란 좋을 때가 아니라 힘들 때 곁에 있는 사람. 진짜 친구는 내가 성공할 때 박수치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손 내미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을 함께 걷는 사람이 곧 진정한 벗이다. 맑은 마음의 부. 가진 것이 아니라 맑은 마음이 부입니다. 재산이 많아도 마음이 어두우면 가난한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가 아니라 무욕이 참된 부다. 마음을 비우면 그대로 부유해집니다. 실천 없는 지식은 무용지물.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행하는 것이다. 불교를 공부하고 경전을 외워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행동 속에서 자란다. 작은 실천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반복되는 괴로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이유. 우리는 왜 같은 고통에 계속 빠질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배우지 않으면 반복된다. 관찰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한다. 삶의 패턴을 멈추려면 지금 깨달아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의 영향. 뱉은 말은 다시 돌아온다. 화를 내고 나면 후회합니다. 그러나 이미 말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뱉은 말은 화살처럼 언젠가 돌아온다. 말은 업을 만듭니다. 작은 습관의 힘. 오늘의 작은 습관이 내일의 인생을 만든다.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바꾸는 일은 드뭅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습관은 거대한 차이를 만듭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 방울의 물이 마침내 단지를 채운다. 자기 연민의 함정. 불쌍하다고 느끼는 순간 발전은 멈춘다. 스스로를 동정하면 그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연민은 자기를 묶는 밧줄이다. 그 밧줄을 풀어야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을 살라. 삶은 지금 여기에만 있다. 어제는 이미 사라졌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삶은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을 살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살고 있지 않다. 두려움을 이기는 법. 두려움은 사실이 아니라 상상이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대부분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그림자와 같다. 빛을 켜면 사라진다. 지금 마음속 빛을 켜보십시오.
무지는 가장 깊은 어둠입니다. 탐욕과 분노는 겉으로 드러난 감정이지만 무지는 그 뿌리를 감춥니다. 무지는 모든 괴로움의 씨앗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괴로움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를 얻기 위해 수없는 생을 수행하셨고 그 지혜는 책에서가 아닌 삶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겪는 기쁨도 슬픔도 모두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삶은 어제의 마음이 만든 결과이며 내일의 삶은 오늘의 마음에서 만들어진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마음을 먼저 바꿔야 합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욕망을 비워야 자유가 찾아옵니다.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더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고 덜 가진 자신을 탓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사슬이다. 그 사슬을 끊기 전엔 어디로도 갈 수 없다. 당신이 찾는 자유는 채움이 아니라 비움에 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 또한 특별한 누군가만의 것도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있는 이 자리, 그것을 감사히 여기는 마음이 진짜 행복이다. 행복은 찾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입니다. 남을 보기 전에 나를 보라. 사람은 남의 허물은 크게 보면서 자신의 허물에는 눈을 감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먼지 낀 거울을 닦기 전엔 진짜 모습을 볼 수 없다. 남을 비난하기 전에 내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모든 변화는 거기서 시작됩니다. 분노는 불붙은 손에 던진 불덩이입니다. 누군가를 향한 분노는 결국 자신을 가장 먼저 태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품은 이는 뜨거운 석탄을 남에게 던지기 전 자신이 먼저 그 뜨거움을 쥐게 된다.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해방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을 먼저 이겨라. 사람들은 바깥의 적을 경계하지만 진짜 무서운 적은 내 안에 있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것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진짜 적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이긴 자가 전쟁에서 100번 승리한 자보다 위대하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지혜가 있다. 침묵은 어리석은 사람에겐 답답함이고 지혜로운 사람에겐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주 침묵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가르침은 말보다 존재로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고요 속에서 당신의 진실한 마음을 만나보십시오. 채우려 할수록 더 비어간다. 사람은 원하는 것을 얻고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욕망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만족시키려는 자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 행복은 채움이 아니라 멈춤에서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의 길은 당신의 길이 아니다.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고 자신을 깎아내리는 순간 우리는 고통을 자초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서로를 부러워하지 않는다. 그저 자신답게 핀다. 당신은 당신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찾는 것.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마음이 고요하면 평화롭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외부가 고요해도 내면이 혼란하면 평화는 없습니다. 평화는 조건이 아니라 태도에서 옵니다. 붙잡을수록 더 멀어진다. 사랑, 성공, 관계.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놓지 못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을 때 비로소 진짜 내 것이 되는 것을 알게 된다. 가장 큰 소유는 놓을 수 있는 힘에서 옵니다.
모든 고통은 갈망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끊임없이 원합니다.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더 오래된 것을 다시 갖고 싶어 합니다. 그 갈망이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라 하셨습니다. 놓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많이 아는 것보다 제대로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식을 많이 쌓는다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물 한 바가지를 마셔도 그 물의 성질을 아는 것이 지혜다. 지혜란 아는 것을 실천하는 힘입니다. 미래도 과거도 아닌 지금 이 순간이 전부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에 머물고 미래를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삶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만이 존재할 수 있는 진실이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하다. 세상의 적과 싸우는 사람은 용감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1000명의 적을 이긴 자보다 자기 자신을 이긴 자가 더 위대하다. 당신의 가장 큰 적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만이 진짜를 볼 수 있다. 세상은 소란스럽고 사람은 조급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람 없는 호수만이 달을 온전히 비춘다. 마음이 고요할 때 비로소 삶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자주 하는 생각이 결국 당신의 삶이 된다. 좋은 삶을 살고 싶은가요? 그럼 좋은 생각부터 하십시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은 씨앗과 같다. 무엇을 뿌리는가에 따라 삶 전체가 달라진다. 생각은 결국 당신이 됩니다.
말은 칼보다 깊이 박힌다. 부주의한 말은 마음을 찌릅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몸의 상처보다 오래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화살은 몸을 뚫지만 말은 마음을 꿰뚫는다. 말은 신중히 하십시오. 베푸는 자가 가장 많이 가진 자다. 우리는 주면 줄수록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는 자의 손은 비어있는 것 같지만 가장 충만하다. 행복은 받을 때가 아니라 줄 때 생깁니다. 자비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길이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일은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를 살리는 것이다. 자비는 당신의 고통을 가볍게 해줍니다. 진실된 친구란 좋을 때가 아니라 힘들 때 곁에 있는 사람. 진짜 친구는 내가 성공할 때 박수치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손 내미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을 함께 걷는 사람이 곧 진정한 벗이다. 맑은 마음의 부. 가진 것이 아니라 맑은 마음이 부입니다. 재산이 많아도 마음이 어두우면 가난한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가 아니라 무욕이 참된 부다. 마음을 비우면 그대로 부유해집니다. 실천 없는 지식은 무용지물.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행하는 것이다. 불교를 공부하고 경전을 외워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행동 속에서 자란다. 작은 실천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반복되는 괴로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이유. 우리는 왜 같은 고통에 계속 빠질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배우지 않으면 반복된다. 관찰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한다. 삶의 패턴을 멈추려면 지금 깨달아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의 영향. 뱉은 말은 다시 돌아온다. 화를 내고 나면 후회합니다. 그러나 이미 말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뱉은 말은 화살처럼 언젠가 돌아온다. 말은 업을 만듭니다. 작은 습관의 힘. 오늘의 작은 습관이 내일의 인생을 만든다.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바꾸는 일은 드뭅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습관은 거대한 차이를 만듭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 방울의 물이 마침내 단지를 채운다. 자기 연민의 함정. 불쌍하다고 느끼는 순간 발전은 멈춘다. 스스로를 동정하면 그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연민은 자기를 묶는 밧줄이다. 그 밧줄을 풀어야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을 살라. 삶은 지금 여기에만 있다. 어제는 이미 사라졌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삶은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을 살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살고 있지 않다.